<laughs> 아. 응. 아, 타이 시알 바보. 와. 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와디캅 투콘. 완니 폼짝낀 카우팟 크라파오 무그업갑 카우팟 크라파오 카이 여우마 크랍 허마갑 런킨드나 갑 짝낀하이아로이나 갑 완니 크럼듬 코크 갑 카이다오 낀 카이다오 건가? 음. 여러분 이거는 무끄럽이라고 하는 건데. 겉에는 튀겨서 바삭바삭하고, 안에는 되게 부드러운 돼지고기에요. 음. 와! 그리고 야채에 바질이 들어있어서 향이 엄청 좋아요. 음. 와. 엄청. 음. 嗯。Mm hmm. 와, 아로의 막막 갑대 팻 끈빨까, 와. 와... 아니크ันนี้คือถ้าไม่รู้ว่응จ이กินอะไรดีอื้고หันซัง니ันนี้ครับซังอ <laughs> 嗯。Mm hmm. 아, 이 시야, 르바오, 터마에 시댄갑 아, 시담, 시담갑 이거 시야? 낀다이 <목소리도> 르바오. 로차드 만만 로차드 무언 카이 똥캅 ก really? ินได้คร sure, ับอืแล้วก็ที่นี่มีบุษบด้วยครับ ว้าววพทมั่งมากครับ 와, 싸이 플리 김에시야. 플리 플릭 플리 플릭 플리 요마 풀리, 풀쌍쌍리아이풀와 너무 맵다 여기까지만 먹어야겠어요 리풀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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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 끼셀레오컵 파칼라 파오비 라이로 차망막컵 어메이징 탤랜드컵 레오꼬 아로이 툭 란, 찡찡 디망막컵때 콘타이 탐아한 셋 망막합, 컵 떤상, 사이 플릭 능레 타이너이, 와펜망막컵 อร่อยมากครับหอมหอมแล้วก็จริงจที่มากคับจัดการไลค์เ <laughs> ล้นนครับกดติดตามกดไลค์แชร์ให้ตัวเองนะครับขอบคุณครับ